금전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엉뚱한 데다 돈 지랄 안 하셔도 돼요. 진짜로요. 본인들이 잘 관리하다가 돈 지랄을 해요. 안녕하세요. 나라콩 여모 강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이천이십육 년 뱀띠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십삼 년생 뱀띠 여러분들 운세 봐드릴게요. 오십삼 년생 뱀띠. 집안에 조금 우환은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우환이냐? 자손분들이 속을 조금 새길 것 같아요. 잘 살아가다가 집안에 우환, 저 이혼해요, 새끼 때문에 뭐해요, 이런 소리도 좀 들릴 것 같은데, 그래서 부모님들 입장에서 조금 속상한 일 좀 이런 게 있으실 것 같고요. 좋은 소식도 있어요. 어떤 거냐? 갑자기 묶여있던 그 문서가 좀 팔리는 소식도 좀 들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자식으로 인해서 어, 부모님한테 들리는 소식, 이런 것들이 조금 들리는 부분은 있어요. 그리고 건강신경 조금 쓰셨으면 좋겠어요. 머리 쪽으로다가 어, 좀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찬바람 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찬바람 쐬러 나가시더라도 이 얼음바닥 있잖아요. 길거리 지나가실 때 조금 조심하셔라. 어, 걸어 다니실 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육십오 년생, 육십오 년생 이천이십육 년에는요, 그래도 너무 좋은 기운을 갖고 가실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뱀에 뱀이 만나서 조금 힘들다, 죽어라 죽어라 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육십오 년생이 이십육 년에는요, 그래도 전반적으로다가 어, 씨부랄 이제는 난 편하다, 이, 이 소리 나와요. 어, 더럽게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야, 이제 나 허리 핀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칠십칠 년생 여러분들, 자, 화이팅 하세요. 이제는 본인들이 원하는 소원을 조금 이루실 것 같습니다. 원하는 소원이 뭐냐면, 짝 없던 사람들은 짝 만날 것 같고, 돈 없던 사람들은 돈 들어올 것 같고, 이동이라고 그래야 되죠. 이동 못 하셨던 분들은 이동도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문서도 안 팔렸던 분들은 문서도 팔리실 것 같은데, 단 부부의 관계에 대해서 티격태격이 조금 많으실 것 같고요. 아직 좀 젊으신데 갑자기 당으로 인해서, 혈당으로 인해서 고생을 좀 하시는 부분은 있어 보이세요. 좋은 게 되게 많아요. 요 조심할 부분만 잘 조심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팔십구 년생, 팔십구 년생 분은요, 금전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엉뚱한 데다 돈 지랄 안 하셔도 돼요. 진짜로요. 본인들이 잘 관리하다가 돈 지랄을 해요. 그게 뭐냐면 엉뚱한 데다가. 정말로 관리 잘 하셨거든요, 이분들. 근데 엉뚱한 데 돈 관리를 이상한 데다 해버려요. 그게 뭐냐면 쇼핑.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는데 막 돈 지랄 막 써요. 뭐 명품 산다고 막 호지랄. 어, 나도 이때까지, 나는 이때까지 이랬는데 왜 나한테 이런 거 왜 못 써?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지랄을 떨어요. 그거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갑자기 주머니에 있는 돈, 통장에 있는 돈 다 날라가세요. 그래서 돈 관리만 좀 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요 분들은요, 팔십구 년생 요 분들은요, 올해하고 내년만 조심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천일 년생. 어, 이천일 년생은 그냥 저는 어 아가 좋겠다 얘들아, 어, 얘들아 좀 좋겠다. 근데 본인들 외국 있잖아. 이렇게 샬라샬라샬라 있잖아. 해외, 어, 아시아권 아니야. 해외 가시는 분들 있잖아. 그리고 이게 스튜어디스라 그래야 되나? 비행기 타고 날아가시는 분들, 그쪽으로 시험 보시는 분들, 아니면 날아다니시는 분들, 아니면 일 층에서 공항에서 티켓 하시는 분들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시는 분들 있어요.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겠다. 영어 업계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좋은 쪽으로 가시는 게 이천일 년생들이 좀 있어 보이세요. 그래서 좋은 소식이 좀 있겠다. 시집 가야 되는데 걱정하시는 분들 있잖아. 시집 가겠다 이렇게 되시고 많이 많이들 그래도 좋은 소식으로다가 갖고 갈 게 또 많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좀 얘기해주면 이천일 년생들 깍쟁이들이 참 많아 보이거든요. 깍쟁이들이 요게 좀 생기는 게 보이는데 진짜 너무 좋은 소식으로다가 좋은 일이 좀 있어 보이시니까요. 그걸로 인해서 어, 좋은 결과가 좀 있어 보이세요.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다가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육 년 행복하게 좋은 일로다가 아주 아주 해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꿈 여무 강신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